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프리랜서로 재택근무를 하는지라 가끔 쉬면서 유튜브를 즐겨보곤 하는데요. 제 사연도 보내보면 어떨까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나무인의 극치였던 시누와 시어머니 이야기예요. 이혼했냐고요? 아닙니다. 다행히 항상 제 편이 되어주는 남편 덕에 참고 살고 있는 거죠. 지금도 물론 참고 있는 건 아니고요. 오히려 시누와 시어머니가 저한테 빌빌 기네요. 어떻게 된 사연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저는 원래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해 대학도 국어국문학과로 진학했어요. 남들은 앞길 창창한 학과로 진학해서 미래가 보장되어야 하지 않겠냐 했지만 저는 글을 쓰는 것이 정말 좋았고 행복했거든요. 여유가 있던 친정 부모님 덕분에 부족함 없이 유복한 환경에서 학창시절을 보냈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라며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덕에 저는 대학 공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그렇게 졸업 후에는 경험을 쌓기 위해 출판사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어요. 남편도 직장을 다니면서 만나게 된 케이스고요. 남편은 디자인 회사에서 책 표지, 잡지 표지를 담당하는 직원이었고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가까워진 탓에 연애를 하게 되었고 지금 이렇게 부부가 되었답니다. 남편은 성정이 정말 착하고 모질지를 못합니다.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고 시아버지도 저라면 꿈뻑하세요. 생일이 되면 매번 용돈에 축하 선물에 직접 떡이나 케이크도 만들어주시고 카드도 써주실 정도로 정말 다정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세요. 그런 아버님을 신랑이 꼭 빼닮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만 보면 저는 결혼을 정말 잘한 것 아니냐 하실 텐데요. 정작 문제는 시누이와 시어머니였어요. 막장 드라마에서 보던 아나무인의 극치가 설마 나한테도 나타나겠어? 했는데 웬걸요. 떡하니 인생에 끼어들어 태클을 거는 존재가 바로 눈앞에 있었죠. 아버님만 따로 찾아뵙고 서로 왕래는 하고 있지 않지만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재작년 제가 그 사건을 겪고 난 뒤 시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거든요. 남편도 치가 떨린다며 아버님만 찾아뵙자고 단도리를 한 탓에 뭐 저야 편하게 된 거죠. 남편과 정말 어렵게 결혼했습니다. 파혼의 위기가 있었지만 남편을 많이 사랑했기에 꾹 참고 결혼에 성공했어요. 파혼할 뻔했던 이유와 몇 년 전 사건으로 인해 시부모님이 이혼하신 일, 제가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없는 사람 취급하며 사는 이유가 같아요. 결혼 전 양가 집안에 인사를 드리러 갈 때부터가 시작이었어요. 남편의 집에 인사를 갔는데 오느라 고생했냐는 말도 없이 대뜸 빈손으로 왔냐고 묻는 것을 보고 빨리 파악했어야 했어요. 당시 시부모님은 경북 문경에서 과수원을 운영하고 계셨거든요.
아니, 제가 처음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 빈손으로 갔겠어요? 잘 보이려고 한우 세트에 고급 찻잔 세트에 또 삼십만 원짜리 양주 한 병에 양손 가득 들고 갔어요. 야근까지 한마당에 더군다나 먼 길을 온 손님한테 앉으라는 말 한마디도 없이 면전에 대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나 기가 막혔죠. 쓸데없이 이런 거 왜 들고 왔니? 차라리 돈으로 가져오지. 그리고 누구 코에 붙이라고 이 정도만 가져온 건지 모르겠네. 비싸 보이지도 않고. 얘, 이거 백화점에서 산 거 아니지? 시누이는 내 선물 없어요? 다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거고 왜 내 선물은 없죠? 원래 이런 데 오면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는 거 아닌가? 벌써부터 점수 깎이네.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했던가요? 시누이는 겨우 저보다 세 살이 많았고 그래서 그런가 다짜고짜 말을 놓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하면 자기가 손윗사람 되는 거 아니냐며 저를 가르치려고까지 하더군요. 처음 뵙는 자리에서 큰 소리가 나게 할 수는 없기에 남편을 쳐다보며 이 악물고 참았어요. 그렇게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과 크게 다투었어요. 왜 그런 말을 듣고도 가만히 있었냐며 제가 몰아세우자 본인도 긴장해서 아무 소리도 못 들었다며 미안한데 너무 몰아붙이지만 말라고 하는 거였어요. 저는 결혼해서도 중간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 결혼을 못한다고 엄포를 놓으니 남편도 충격을 먹었는지 집까지 찾아와 자기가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단둘이 하겠으니 결혼하자길래 어렵사리 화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상견례 하는 날이 다가왔고 서로가 긴장한 채 약속한 한정식 식당에 들어섰고 적막감도 잠시 시댁에서 먼저 이야기를 꺼냈어요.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세아가 통해서 들은 건 아닙니다만 어쩌다 보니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결혼자금으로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으세요? 저희 귀한 아들 데려가는 것도 모자라 이 정도 조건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부모님이 선물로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해 주신다고 했어요. 원래 제 몫으로 주려던 유산이고 결혼하는 김에 넘겨주신다고 하셨죠. 그래서 신혼집 문제는 해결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아무리 그래도 혼수는 여자가 하는 거라며 훈수를 두시는 겁니다. 시누이까지 합세에 따지는 꼴이 가관이더라고요. 원래 결혼하면 출가외인이라 친정과의 인연을 끊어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윗사람이니 잘 가르칠게요. 그리고 혼수도 엄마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원래 여자가 해오는 거랍니다. 집이야 그쪽에서 먼저 해주신다고 했으니 이왕 하는 김에 혼수도 하세요.
이딴 말을 지껄이는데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초면에 더군다나 상견례 장소에서 본인이 나서서 저렇게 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상견례 내내 저는 불편함과 분노가 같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도 친정 부모님은 제가 기죽을까봐 시어머니께 정성껏 답변을 해드렸어요. 결국 상견례가 끝나고 저는 남편과 크게 다투게 되었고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갖기로 하고 두 달여의 시간이 지났나 남편이 결혼해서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정말 철저하게 단도리 할 테니 파혼을 하지 말자고 이야기했어요. 저도 아직 남편을 많이 사랑하고 있던 터라 남편과 화해를 했죠. 그냥 화해한 것도 아니에요. 결혼 후에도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생기면 바로 이혼이라고 엄포를 놓았죠. 저도 사람인지라 세 번 이상은 못 참는다면서요. 그렇게 결혼하고 신혼집에서 알콩달콩 신혼의 재미를 만끽하던 중이었습니다. 솔직히 신혼부부 아니더라도 남의 집을 방문할 땐 기본적으로 노크를 해야 하지 않나요? 대낮에 벨을 너무 울리길래 도대체 누굴까 하고 보니 근처에 살던 시누이가 찾아온 거였어요. 나름대로 장을 봐왔는데 오늘 밥하기가 귀찮다며 건너편 사는 저보고 저녁을 차려달라는 겁니다. 문제는 시누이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까지 합세했다는 거였죠. 신혼을 즐기지도 못하고 소중한 아기 천사가 찾아왔어요. 앞으로 태어날 아기와 함께한 행복한 미래만 생각하기로 했는데 그게 절대 안 되더라고요. 임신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시도 때도 없이 커피 달라 밥 달라 제가 무슨 식모 취급을 받는 것 같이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오케이, 내가 나서서 미리 우리 집안에 대해 알려주는 거야. 고맙게 생각해. 어디 가서 이런 시누이도 없다. 라며 온갖 생색은 다 내고 정말 절 머슴처럼 부리더군요. 제 성격대로라면 당장이라도 뒤집어 엎고 한 소리 했을 텐데 어쩌겠나요? 뱃속에 아이도 있고 남편 얼굴을 봐서라도 참고 살아야죠. 한 번은 과로로 인해 복통으로 병원에 입원을 했던 적이 있는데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찔렸는지 그땐 저한테 괜찮냐고 말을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임신 초기였던 데다가 스트레스를 받아 몸에서 문제가 발생한 거라며 아이를 위해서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라더라고요. 제가 퇴원 후 남편은 시댁으로 가서 한바탕 뒤집어 엎고 왔다고 해요. 자칫하면 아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었던 순간이어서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시댁에 가서 제발 저한테 아는 척 좀 하지 말라며 소리를 치고 왔다고. 그래서 그런지 더 이상은 연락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십 개월 정도가 흘러 전 건강한 남자아이를 출산했고 시누와 시어머니는 아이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인지 남편이 미리 단도리를 한 탓인지 조용했습니다. 늘 하던 참견도 안 하고 오죽하면 제가 다 불안할 정도였다니까요. 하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였죠. 아이를 낳고 병실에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와서 했던 말이 괜찮냐, 고생했다 이 말이 아닌 병원비가 얼마나 나왔냐, 옛날에는 조리원도 없었다며 집으로 가서 조리를 하라는 겁니다. 병원 침대에 어렵사리 걸터 앉아 있는데 시누이는 집안 어른들이 오면 좋은 자리를 내줘야 해 라며 저를 굳이 바닥에 앉히고 침대에 걸터 앉더라고요. 아이 엄마들은 아시잖아요. 자연분만이어도 회음부 봉합하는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안고 일어서는 것도 굉장히 힘들다는 걸요. 하지만 결혼을 하지 않았던 시누이는 그렇다 치자고요. 시어머니도 똑같은 아내였고 엄마이자 여자였는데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 있나 싶었어요. 너도 출가외인인지라 아이까지 낳았으니 이제는 온전한 우리 집안 사람이 되거라. 말할 힘도 싸울 힘도 없었기에 혹시라도 나쁜 생각을 하면 우리 아이에게 부정탈까 싶어 그날도 내내 하기 바빴죠. 아이가 생겨 조금 덜한 기분이었지만 여전히 시누이와 시어머니는 잔소리를 해댔습니다. 조용하고 착한 남편이 집안을 뒤집어 엎을 정도로 화를 냈으니 눈치를 보더라고요. 남편이 출근하고 없는 틈을 타 온갖 참견을 일삼았습니다. 예, 아이 옷이 이게 뭐니? 전부 유기농으로 사 입어라. 함부로 입히면 안 돼. 우리 귀한 손주 금이야 옥이야 예쁘게 키워야지. 너는 아기 옷 고르는 안목도 없니? 라며 가끔 아이 옷 용품 등 좋다는 건 싹 쓸어오셨어요. 덕분에 저야 돈도 긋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나쁠 건 없었죠. 저도 반포기 상태로 이제는 그러려니 했던 것 같네요. 하지만 이미 마음속에는 알게 모르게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나 봐요. 똑같이 되갚아줄 기회만 엿보고 있었죠. 그러다 삼 개월 지났을 때 신우가 결혼을 했어요. 시누이는 허니문 베이비로 아이가 생겼고 겨울에 애정이를 앞두고 있었죠. 배가 많이 불러와 몸을 가누기 힘들어 하더군요. 저는 시누이에게 미안하지만 나름의 복수를 할 때가 바로 지금부터구나 생각했죠. 한 번은 주말에 시댁에 오라 해서 남편과 아이를 데리고 갔더니 시누이 내외가 온다며 음식을 차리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 인사 오는 자리도 아니고 지나가다가 들렸다며 대단한 음식 차리지 않아도 된다고 있는 것만 달라며 생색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에 나물에 아이를 가진 시누이가 잘 먹어야 된다며 시어머니는 야단법석이셨죠. 제가 아이를 가졌을 때 그 흔한 집밥 한번 해주신 적도 없을 뿐더러 오히려 옛날을 들먹이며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훈수를 두기 바빴으면서 가만히 생각을 한 끝에 저만 호구가 되는 것 같아 시누이와 시어머니를 작정하고 엿먹이려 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시누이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출가외인이 어디서 친정에 발을 들여요. 시집가면서 안 배웠어요? 어머님이 안 가르치셨나 보다. 제가 대뜸 그러니까 시누이가 얼굴이 심하게 일그러지더라고요. 뭐라고? 지금 말 다 했어? 엄마, 올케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아니요. 지금 저 지극히 정상이고요. 어머님이 하도 저한테 말씀하시길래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 줄 알았죠. 형님도 출가 외인인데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제가 틀렸어요? 예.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니? 말 다 했어? 오랜만에 집에 온 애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기가 차하는 모습이 너무도 고소하더라고요. 하지만 단단히 마음을 먹은 저는 거기서 끝낼 마음이 없었어요. 저 음식도 다 했으니 가볼게요. 치우는 것 정도야 어머님 살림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예전에는 만삭인데도 밭에 나가서 일하고 그러셨다면서요. 어머님이 나이 드셔서 못하시겠으면 형님이 하면 되겠네요. 전 가볼게요. 약속이 있어서. 허 하며 어이없는 표정으로 저를 보는 그 사람들을 뒤로하고 저는 아이와 함께 집으로 왔어요. 남편이 퇴근하길 기다렸다가 오랜만에 외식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늦은 저녁이 다 되어서야 집에 들어왔는데 마침 어머님한테도 전화가 오더라고요. 넌 도대체 생각이 있는 애니? 임신한 애 앞에서 꼭 그러고 싶어? 걔는 내 딸이잖니. 넌 며느리고. 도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짓인지. 너 앞으로 그러지 말아라. 내일 날 밝은 대로 전화해서 사과하고. 어머, 제가 왜 사과를 해야 하는데요? 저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 어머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대로 한 건데 잘못한 거면 형님이 한참 잘못한 거죠. 어디 출가외인이 친정에 드나들어요? 제가 받아치니 시어머니는 할 말이 없으셨는지 말할 가치도 없다고 화를 내시곤 전화를 끊었어요. 남편은 무슨 일이냐 물었고 저는 있는 그대로 말해주었어요. 오히려 제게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본인들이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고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시누이가 출산했어요. 제가 나름 유명한 병원에서 아이를 출산했고 남편이 좋은 환경에서 쉬어야 한다며 값이 비싼 산후조리원에서 몸조리를 했거든요. 시누이도 그게 배 아팠는지 제가 다니던 병원 산후조리원을 그대로 이용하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시누이를 보러 갔어요. 이미 시어머니가 와 계셨고요. 아니나 다를까 시누이는 침대에 앉아서 시어머니가 깎아주는 과일이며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 어머 형님, 왜 침대에 앉아 계세요? 어른이 바닥에 앉아서 과일이나 깎게 하시고 너무하시네. 어머니 무릎도 안 좋으신데 너무하시네요. 빨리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뭐? 지금 나 애 낳은 거 안 보여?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산모한테 바닥에 앉으라니 뭔 소리야? 아니, 기본적인 것도 모르시네요. 기억 안 나세요? 저 입원했을 때도 그러셨잖아요. 어른이 왔는데 침대에 앉아서 뭐 하는 짓이냐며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회음부 꼬매고 애 낳은 바로 다음 날이었는데 굳이 바닥에 앉으시고 뭐해요? 어서 내려와서 앉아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본인들이 했던 행동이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시누이는 우물쭈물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어떻게 해야 하냐는 도움의 눈빛을 보내더라고요. 그때였어요. 제 고개가 옆으로 획 돌아가는 게 아니겠어요? 시어머니가 제 뺨을 때린 거였죠. 얼마나 세게 때리셨는지 제 얼굴이 다 얼얼하더라고요. 음료수를 사러 나간 남편과 시누이의 남편이 마침 들어왔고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했어요. 병실에 들어온 걸 몰랐던 시어머니가 눈에 불을 켜고 저에게 달려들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집안의 여자를 잘못 들이면 삼 대가 망한다더니 네가 꼭 그 꼴이 되려고 작정했구나. 순진한 내 아들 꼬신 것도 마음에 안 들었어. 어디서 못 배워먹은 티를 대고 다니니? 내가 정말 기가 차서 어이가 없구나. 이게 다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건데요. 제가 뭐 틀린 행동 했나요? 저 애 낳았을 때 하셨던 행동 그대로 따라한 건데요. 저는 지금껏 어머니가 하신 말씀 행동이 다 맞는 건 줄 알았죠. 할 말을 하니 또 얼굴이 빨개져서는 입을 꾹 다무시더라고요. 며칠의 시간이 흐르고 집으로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며 이야기 좀 하자고요. 그랬더니 온갖 욕설과 모욕적인 말을 내뱉으며 화를 주체 못하시더라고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잘나서 저에게 그러는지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까지 들먹이며 얕보는 말까지 하길래 저도 다시 받아쳤죠. 어머님, 지금 살고 있는 이 집 제 명의고요. 혼수도 다 제가 했어요. 기훈 씨 하나만 보고 살고 있는 거고요. 어머니나 형님이 관여하실 건 하나도 없어요. 매달 꼬박꼬박 드리고 있는 용돈 그거 기훈 씨가 벌어서 주는 거 아니고요. 다 제 돈이에요. 그동안 제가 당했던 거 제 친정이 쪽팔려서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어디 한번 까발려 볼까요? 저는 그동안 있었던 서러웠던 일을 모조리 다 쏟아부었어요. 남편과 친정 부모님께 들려줄 요량으로 몰래 녹음을 하고 있었죠. 제가 그렇게 다 쏟아붓는 와중에도 시어머니는 악다구니를 쓰며 소리치더라고요. 한바탕 하고 난 뒤 그렇게 살지 말라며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퇴근한 남편에게 녹음 파일을 들려주자 남편의 표정이 차마 뭐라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해지더군요. 나랑 이혼을 하든지 시댁이랑 인연을 끊던지 선택해. 내가 그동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당신이 듣고 있는 이 대화 극히 일부분이야. 내가 많이 참았는데 이건 자기한테 들려줘야 할 것 같아서 내가 말했지. 앞으로 한 번 더 이러면 이혼이라고. 그러니 선택해. 나랑 이혼할 건지 시댁이랑 인연을 끊을 건지. 내가 정말 면목이 없다. 미안해. 나 잠시만 나갔다 올게. 그렇게 남편은 늦은 저녁 시간 시댁으로 갔어요. 한참 뒤 아버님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동안 저를 방치해줘서 미안하다며 자기 잘못도 크다고 앞으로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 준 녹음 파일을 들으셨다면서 앞으로 시댁은 없다 생각하라더군요. 아버님도 어머님에 대한 실망이 크셨는지 시어머니께 이혼을 통보하셨어요.
저는 아버님을 저희 집으로 모셨습니다. 아버님은 죄가 없는데 괜히 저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거든요. 아버님은 저에게 계속 사과하셨고 용서해달라고 하셨어요. 남편도 더 이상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연락할 일은 없을 거라며 자신이 절 살피지 못한 죄가 크다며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고 했고요. 그렇게 시댁과 인연을 끊게 되었어요. 별 다른 일을 하지 않았던 시어머니는 용돈도 끊기고 아버님마저 집을 나가시게 되니 충격이 크셨는지 매일같이 찾아와 잘못했다며 용서를 비셨는데 그건 저한테 하는 게 아닌 아버님께 하는 거였어요. 뒤로는 저에게 따로 전화를 해 못된 년, 배은망덕한 년 하며 욕짓거리를 하셨거든요. 아버님은 결국 시어머니와 이혼 절차를 밟으셨고 그래도 거지같이 살지 말라며 집은 냅두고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저희와 같이 살게 되었어요. 아버님이 마침 정년퇴직을 하신 터라 자신이 아이를 봐주겠다며 선뜻 나서시더라고요. 그동안 고생했다며 적극적으로 지원할 테니 하고 싶은 일도 마음대로 하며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말씀만으로도 정말 감사했죠. 아버님이 아이를 케어해 주시는 덕분에 저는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아버님이 나서시니 자연스레 남편도 저를 도와주었고 그동안 미안했다며 사과도 했고요. 저는 제 마음을 알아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며 앞으로 더 잘 살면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남는 시간에는 아버님과 쇼핑도 하고 카페 데이트도 했답니다. 친정 부모님은 누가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라고 하겠냐며 보기 좋다고 하셨고요. 시어머니는 용돈도 끊기고 마땅한 수입원이 없자 식당에서 설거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셨다네요. 남편에게 간간히 전화와서 아이가 보고 싶다며 잘 지내냐고 묻더래요. 시누이는 여전히 씩씩대며 할 말 못할 말 전부 다 해댔지만 아버님의 눈치를 봤고요. 사실 시누이가 마땅한 직업 없이 정착도 못하고 이리저리 직장을 옮기기 일쑤였거든요. 풍족한 아버님 밑에서 아낌없는 지원을 받았던 터라 돈을 번다는 개념이 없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와 아버님이 이혼을 하고 나서 모든 경제적 지원을 다 끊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마냥 호들갑을 떨며 온갖 불쌍한 척은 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버님은 단호한 모습으로 시누이를 단도리 하셨어요. 너에게 물려줄 재산 따위는 하나도 없다. 너도 네 애미랑 똑같아. 부족함 없이 자랐다고 남을 그렇게 깔보면 되겠냐? 인성부터 글러먹었어. 제대로 정신 차리기 전까지는 내 너한테 한 푼도 줄 수 없다. 연락하지 말아라. 아버님은 시누이의 버릇을 제대로 고쳐놔야 한다셨어요. 자신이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탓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없는 노릇이라면서요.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이만하면 됐다 싶을 때 그때 재산을 물려줄 것이라 하셨어요. 남편에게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증여해 주셨어요. 원래 결혼할 때 주려고 하셨지만 상황이 상황이었던지라 미리 주지 못했다면서요. 그리고 저에게도 그동안 고생했다며 앞으로 행복하게 살라고 이억이라는 돈을 주셨습니다.
아버님, 이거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아버님도 가지고 계셔야죠. 저는 이 돈 필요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제가 뭐라고 저한테 주세요. 그런 바 말아라. 그동안 고생하고 앞으로 아이 키우려면 돈 많이 든다. 미리 받는다 생각하고 너도. 나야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받아먹고 살면 그만인 것을 어차피 나눠주려고 했던 것들이야. 나는 더 이상 재산에 미련도 없고 너희들에게 죽어도 남으니 받으렴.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고 미래를 위해 따로 저축해 놨습니다. 여전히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아버님과 남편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해대고요. 저는 앞으로 제 일에만 몰두하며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게 되어 너무 좋아요. 불쌍하지 않냐고요? 오히려 속이 다 시원해요. 사람이 살면서 나쁜 짓을 하면 내가 직접 복수하지 않아도 언젠가는 똑같이 벌을 받게 됩니다. 제가 얼마나 못 믿어봤으면 친정 부모님까지 들먹이면서 그렇게 난리를 치셨을까요? 저는 인과응보라고 생각해요. 본인들이 저지른 잘못 본인들로 인해 벌 받게 된 거니까요. 아버님 말씀처럼 앞으로는 우리 가족만 생각하며 즐겁게 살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